바를 수도 있고 먹을 수도 있고 주사로 할 수도 있겠죠. 주사 치료는 조금 위험하고 부작용이 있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먹는 약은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배병기 원장입니다. 오늘은 제가 백옥주사에 대한 이야기를 준비해봤습니다. 백옥주사란 무엇이냐? 이 백옥주사는 글루타치온이라는 성분으로 구성되어 있는 주사인데요. 이 글루타치온은 항산화제인데요. 이게 원래는 알코올성 간질환, 알코올성 간경변, 지방간, 간염, 항암치료를 할 때 생길 수 있는 신경독성의 치료제예요. 근데 이제 글루타치온을 사용하다 보니까 글루타치온이 멜라닌 생성 억제하는 기전이 있다. 그래서 멜라닌 색소는 피부를 검게 만드는 주원인이니까 이걸 이제 치료하게 되면 얼굴뿐만 아니라 전신의 피부색이 밝아질 수 있다. 이런 아이디어를 출발해서 백옥주사 이름이 붙은 거죠. 그러면 백옥주사가 과연 효과가 있느냐, 유지 기간이 어떻게 되느냐? 사실 글루타치온을 주사 치료를 해서 효과가 있었냐를 본 논문은 지금까지 딱 하나밖에 없어요. 2달 정도의 시기를 봤을 때 매주 치료를 받았을 때 피부색이 하얘지는 효과는 있다고 알려져 있기는 한데 이 치료를 중단했을 때 유지 기간에서는 명시되어 있지를 않아요. 그리고 그것보다 중요한 것은 바로 부작용. 사실 이 부작용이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던 그 논문에서도 부작용이 굉장히 높은 빈도로 나타났다고 되어 있는데요. 가장 중요한 게 약 32% 정도에서 간 독성이 나타났다. 이 간 독성에 대해서 정확히 명시되어 있지는 않지만 부작용이 나타났다. 또 이 외에도 알려진 부작용으로는 이게 전신으로 주사로 들어갔을 경우에 콩팥에 이상을 일으킬 수도 있고 복통을 일으킬 수도 있고 피부 발진 등 여러 가지 부작용을 일으킬 수 있기 때문에 사실 백옥주사에 대한 안전성 및 효과 유지 기간은 아직까지 명확하게 검증되지 않았다라고 말씀드리는 게 맞을 것 같아요. 그러면 글루타치온은 과연 효과가 없는 것이냐? 글루타치온을 사실 바를 수도 있고 먹을 수도 있고 주사로 할 수도 있겠죠. 주사 치료는 조금 위험하고 부작용이 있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먹는 약은 지금 영양제로 출시되어 있는 것들도 있고요. 그래서 저의 개인적인 의학적 판단으로는 글루타치온 자체가 이제 강력한 항산화제이기 때문에 좋은 측면이 분명히 있거든요. 그래서 영양제처럼 드시는 거는 큰 문제가 없다. 심각한 부작용이 전혀 보고된 바가 없기 때문에 글루타치온 영양제를 드실 것을 권장을 드리고요. 그래서 이제 글루타치온 자체가 알코올성 간 질환에 효과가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술을 자주 드시고 피부가 탁한 분들이시라면 글루타치온 영양제를 드실 것을 권장을 드립니다. 옛말에 이런 말이 있죠. 돌다리도 두들겨보고 건너라. 백옥주사 두들겨보고 맞으십시오. 제 정보가 유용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궁금하신 점 있으면 이 밑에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